지난 오 년 동안 버스 준공영제에 한 해 천억 원이 넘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죠. 하지만 도민들의 만족도는 낮고 또 이용자 수도 정체되고 있는데요. 최근 제주도가 용역을 진행하고 이를 바탕으로 버스 준공영제 개선에 나섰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주도 이상헌 교통항공국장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지난해 제주도가 의뢰한 버스 준공영제 연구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 정리 좀 해주신다면요.
네, 이번 연구 용역에서는요, 십칠 년 후에 버스 준공영제를 했잖아요.
네.
근데 그때 버스 노선도 증가하고 버스 대수도 증가됐는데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돈도 많이 든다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효율, 어, 비효율적인 노선이나 버스 운영 체계를 개선하고, 그다음에 그 도민들이 그러면서도 더 빠르고 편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 그리고 또 재정도 저희가 좀 절감하는 그런 방안에 중점을 뒀습니다.
음. 음. 개선 방안은 몇 가지만 좀 알려주신다면요.
일단 그 노선 부분에 대해서는 장거리 노선을 단축하고요.
음.
그다음에 비효율 중복 노선을 통합 폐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버스 중소형화도 했고요. 그다음에 이용 편의 차원에서 시내 급행을 신설했고, 출퇴근 통학 시간대에 배차 간격도 저희가 좁혀서 예, 시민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음. 음. 지금 권역별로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뭐 개선 방안 중에 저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시내 급행버스 노선 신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어떤 계획입니까?
시내 급행은 일단 통행량이 많은 그 도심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버스 운행을 하기 위해서 제주시의 두 개 노선하고 서귀포시 한 개 노선 서른두 대를 투입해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제주시는 그 함덕에서 하기까지 동서축하고, 그다음 국제대부터 제주항까지 남북축, 그리고 서귀포는 대정에서 안덕까지 네, 시내 급행을 운행할 예정입니다.
네. 음. 동서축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 만약에 도심 급행버스가 신설되면 소요 시간, 뭐 무엇보다 시간이 얼마나 줄어드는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얼마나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예. 예, 제주시 동서축의 경우는 팔십팔 분에서 칠십사 분, 한 십사 분 정도 단축이 됩니다.
네.
남북축의 경우는 십이 분, 서귀포시는 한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 이게 버스 전용차로 구간으로 운행이 되는 건가요?
제주시의 경우는 상당 부분 전용차로 구간으로 운영이 되고요.
음. 음.
급행이어서 정류장도 줄어들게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예, 아침에 출퇴근이나 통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또 하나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게 디알티, 디알티라고 해서 탄력 노선형 버스 도입인데 아마 대부분 도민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예. 네.
이게 어떤 겁니까?
쉽게 얘기하면 디알티는 원칙적으로 노선이나 시간표가 없는 버스 운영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콜택시하고 비슷하게 전화나 모바일 앱으로 예약을 하면 가까운 수-, 곳으로 버스가 가서 예, 승객 여러분을 태우고 예, 운행하는 버스 운영 체계입니다.
음. 네. 음. 어느 지역에서 운영이 될까요?
우선 애월 수산하고 남원 태흥리 두 곳에서 하반기에 시범적으로 운영을 한 다음에 저희가 확대 여부를 검토하겠습니다.
네. 몇 대 정도로 운영이 될까요?
현재 각 지역에 네 대의 공영버스가 운영하고 있는데 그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해서 시범 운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버스 운영, 노선 운영과 관련해서는 효율성을 좀 따져봐야 할 텐데 개선안을 통해서 어떻게 노선에 변화를 줄 계획인가요?
네. 어, 우선 장거리 노선을 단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일주도로 동서 방향에서 두 개의 노선을 단축을 했고요.
네.
그다음에 도-, 어, 동서광로나 평화로 번영로가 노선 중복이 좀 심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열세 개 노선을 통폐합하고 열두 개 노선을 폐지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좀 수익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관광지 순환버스는 준공영제 지원해서 저희가 제외하는 걸로 그렇게 했고요.
네.
그리고 아울러서 저희가 읍면 지선버스를 중소형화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일부 노선이라든지 뭐 수요율을 고려해서 신설되는 노선도 있다고 하던데.
예, 동부에서 중앙로를 거치지 않고 제주대로 가는 노선이 신설이 되고요.
음.
한림에서, 어, 신제주 지역을 거쳐서 제주대로 가는 노선도 신설이 되고 있습니다.
음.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통학 시간대 사실 뭐 그 시간대는 이용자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버스 이용이 쉽지 않은데 어, 여기에 대한 또 개선 방안이 마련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맞춤형 버스라는 용어를 사용했어요.
네.
어떤 개념입니까?
앞에 출퇴근 시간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음. 일단 시내 급행이 출퇴근 시간에 유용할 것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배차 간격을 시내의 경우는 삼십칠 분에서 이십팔 분, 구 분 정도로 단축을 했습니다.
음. 음.
탑승객이 많은 제주시의 경우는 한 십사 분 정도로 대폭 단축을 했고, 맞춤형 버스는 기존 버스, 그 준공영제 버스를 하려면 이렇게 그 순환을 해야 되는데 안 맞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임시버스나 관광지 순환버스들을 활용해서 출퇴근 통학 시간, 심야 시간에 저희가 투입을 해서 보다 유연하게 버스 체계를 운영하려고 투입되는 버스입니다.
네. 어, 버스를 더 투입할 계획인 거군요.
네, 그, 아, 그 효율화를 위해서 저희가 버-, 버스를 감차를 합니다.
음.
그 줄인 부분을 좀 유연하게 하려면 좀 탄력적으로 하는 맞춤형 버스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음. 음. 근데 버스 준공영제가 사실 버스 회사 배만 불린다라는 지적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뭐 버스 회사의 임원들의 인건비도 높고 또 버스 보유 대수당 재정지원금도 일억 원이 훌쩍 넘어서 전국에서 가장 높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과연 이런 개선 방안들이 재정 부담 완화에 뭐 얼만큼 효과가 있을까? 또 이용자의 만족도는 어떻게 어, 높아갈까? 이런 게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우선 재정 측면에서 가장 버스 운송에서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 운전직 인건비가 유류비가 거의 팔십 퍼센트가량 차지합니다.
네.
그래서 버스를 줄이지 않고서는 재정 절감을 하기 힘들거든요.
네.
네, 운행 시간도 단축하고 그래서 저희가 그 노선 통폐합이나 운행, 운행 시간 거리 단축 그리고 버스 중소형화를 통해서 저희가 한 일 년에 연간 백팔십삼억 정도를 절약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가 시내 급행이나 배차 시간 단축을 통해서 보다 많은 분들이 버스를 이용해 주시면 거기서 저희가 한 삼십삼억 정도 수입을 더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백십팔억 정도의 재정 부담을 줄일 수 있다고 저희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혹시 뭐 버스 요금이 바뀌는 건 아닌가요?
용역안에서 제시한 거는요, 저 장거리 급행버스, 시외 급행버스요, 그리고 리무진에 대해서 예, 요금 인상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제시했고 저희도 예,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그럼 혹시 뭐 임원 인건비라든지 뭐 버스 보유 대수당의 어떤 재정 지원금 같은 거는 변화가 없습니까?
그 운송 원가만큼 그 비율에 따라서 절감이 되게 됩니다. 저희가 그 임원 인건비나 회사 이윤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된다면 그 아까 감축된 부분 그 비율만큼 해당 버스 회사가 재정을 덜 지원받게 됩니다.
음. 음. 네. 이용 만족도 어떻게 또 높일 계획입니까?
좀 전에 말씀했지만 시내 급행버스나 일단 배차 시간을 저희가 많이 간격을 좁힌다면 많이 이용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줄이고, 네.
저희도 서비스 개선을 위한 노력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음, 지금 그래서 개선 방안을 지역 주민에게 알리는 설명회가 진행되고 있는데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그 주민 의견을 듣는 공청회의 경우에는 주민 참여가 저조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지난해 구월에 공청회를 했는데 참여가 부족한 게 사실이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홍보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현장에는 적었지만요. 그때 여론은 뜨거웠습니다. 언론이나 도의회 그리고 각 마을에서 의견을 많이 주셨고 그 의견을 저희가 참고해서 이번 개선 방안을 마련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난주 두 차례에 걸쳐서 제주시와 서귀포시 동지역을 방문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어떤 의견들이 또 오고 갔습니까?
예. 현장에 가면 아마 해당 지역 노선에 대한 뭐 증편이나 변경 요구나 신설 요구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음.
폐지를 반대하거나.
음.
그리고 그 아까 말했던 탄력형 버스 디알티에 관련해서도 그게 그 제주 지역 현실에 맞는지, 그다음 비용 관련해서 검토가 돼 있는지 이런 의견도 있었고요.
네.
서귀포시 지역 같은 경우는 급행 리무진 요금 인상에 대해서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네. 앞으로 또 설명회 예정돼 있죠?
예, 이십일 일에 그 송당리하고 애월읍에서 하고요.
네.
이십이 일에 대정읍하고 표선면에서 하고 일단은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또 끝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제주 지역 여건이 좋은 건 아닙니다. 도시 공간은 계속 넓어지고 있고요. 주요 시설이나 학교들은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여건 하에서도 저희가 그 대중교통이 오히려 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뭐 수소 트램도 도입하고 환승 허브도 저희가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대중교통 체계가 더 탄탄해지고 괜찮아질 겁니다. 그 주민 여러분께서도 저희가 많이 이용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희가 또 더 큰 대중교통의 역할을 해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앞으로 계속해서 어, 다듬어질 텐데 어, 버스 준공영제 개선 방안에 대해서 저희도 관심 있게 꾸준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